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서도 그저께 소식 이어서 갤럭시 S25 시리즈에 관한 내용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는 시간 간단하게 가져보도록 할텐데요. 며칠 전 소식에서 이번 갤럭시 S25 울트라형 모델의 긱벤치 6 벤치마크 기록이 처음으로 유출이 되었고, 싱글코어 3069점, 멀티코어 9080점으로 기록이 되면서 멀티코어 부분에선 아이폰 16 프로 라인업보다 살짝 더 높게 기록이 되었고, 램 용량도 미국판 모델 기준으로 12기가 램이 탑재된 부분이 확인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추가적으로 유럽판으로 해당되는 갤럭시 S25 울트라 모델의 긱벤치 6 벤치마크 기록도 이어서 유출이 되었습니다. 먼저 해당 벤치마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던 부분이 이전 S25 울트라 미국판에선 코어 기준 4.19GHz clock 속도로 책정이 되었었지만, 이번에 유출된 유럽판 모델의 clock 속도 같은 경우 4.19가 아닌 4.47GHz로 기록이 되었으며, 따라서 이전에 유출됐던 대로 4.47GHz 2코어에 3.53GHz 6코어 구성으로 나오는 것으로 보이고, 유럽판 모델은 싱글코어 3011점, 그리고 멀티코어는 이전 S25 울트라 미국판보다 훨씬 더 높은 9706점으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다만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clock 속도가 조금 높다 보니 발열이나 전성비 부분에서는 여전히 의문을 둘 필요가 있어 보이며, 램 용량 같은 경우 해당 기록에서도 12기가 램이 탑재된 부분이 재확인되었는데, 여전히 IT울추가 아이스유니버스에 의하면 12기가 램부터 시작하는 옵션이 있고 16기가가 탑재된 S25 울트라도 존재한다고 언급하였으며, 기본형 모델에서 12기가 램이 탑재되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모르겠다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S25 울트라 서드 파티 케이스 실물 사진이 유출된 거에 이어서 S25 기본형 모델의 실물 케이스 두 가지도 아이스를 통해 공개가 되었는데, 확인해보시면 렌툭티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케이스 하나와 그리고 카메라 선 부분이 완전히 뚫려있는 그러한 디자인의 케이스로 보이며, 테두리도 S24, S24 플러스 또는 이전에 유출됐던 대로 플랫한 형태로 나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오늘 S25 시리즈에 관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 추가적으로 많은 분들이 저처럼 이번 폴드 SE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국내 매체에선 9월 25일, 26일 사이에 공개가 될 것이라고 언급이 됐었지만 오늘이 벌써 26일인데 아무런 소식이 없는 걸 보면 10월경에 출시하는 게 아닐까 개인적으로 예상해봅니다. 오늘 테크투데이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